LA 한인 축제를 위해 LA를 방문한 김관용 경상북도 도지사가 지역 특산물의 미국 진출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와 중국계 유통사인 왈롱 마케팅사가 한국 농식품을 이곳으로 유통시키기 위해 업무 협정서 MOU를 체결했습니다. 경상북도는 다양한 농산물을 생산하는 광역자치단체로 국내 전 지역에 한국의 유기농 식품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이제 미주 지역에서 마케팅이 와롱 그 마켓하고 협력이 됨으로 해서 기존에 있는 그런 그 유통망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아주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경상북도의 특산물에는 품질이 뛰어난 홍삼을 비롯해 당분이 많이 함유된 배, 그리고 톡 쏘는 매운맛을 담고 있는 고추 등이 있습니다. 이번 MOU 체결을 통해 경상북도는 왈롱 마케팅사가 필요로 하는 우수 농식품 상품 개발과 왈롱 마케팅사의 바이어의 한국 내 활동을 지원하게 됩니다. 국내에서 한국 농산품을 취급함으로써 중국 등 아시아계 소비자들을 다양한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계기로 거듭나 상호 이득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농산물의 그 2차 가공된 음료 또 제품 이런 것들이 미주 지역에 상당히 기호에 맞게 또 우선 청정 농산물, 깨끗한 농산물, 공해 없는 농산물이 공급되기 때문에 상당히 그 판매가 확대될 것 같고 또 신용이 점증될 것 같습니다.
한국 농산품이 이젠 건강과 한식 세계화의 바람을 타고 세계로 수출되고 있으며 이번 MOU를 통해 경상북도의 농식품도 한국 세계화의 뒷받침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LA18 프라임 뉴스 이삼현입니다.